하루를 시작하는 기도. 주 예수님, 지난 밤을 무사히 보내고 새 아침을 맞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. 새벽부터 해질 때까지 당신 은총이 저는 물론 제 이웃과 친지들과 함께 하소서. 새롭게 시작한 하루 가운데 저를 모든 죄악에서 보호하시고 착한 의지와 바른 정신으로 선을 행하게 하소서. 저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 당신 왕국의 평화를 내려주시고 노을진 저녁 하늘을 바라보며 고요히 머리 숙여 당신께 감사드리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. 아멘. 주 예수님, 지난 밤을 무사히 보내고 새 아침을 맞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. 새벽부터 해질 때까지 당신 은총이 저는 물론 제 이웃과 친지들과 함께 하소서. 새롭게 시작한 하루 가운데 저를 모든 죄악에서 보호하시고 착한 의지와 바른 정신으로 선을 행하게 하소서. 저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 당신 왕국의 평화를 내려주시고 노을진 저녁 하늘을 바라보며 고요히 머리 숙여 당신께 감사드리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. 아멘. 주 예수님, 지난 밤을 무사히 보내고 새 아침을 맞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. 새벽부터 해질 때까지 당신 은총이 저는 물론 제 이웃과 친지들과 함께 하소서. 새롭게 시작한 하루 가운데 저를 모든 죄악에서 보호하시고 착한 의지와 바른 정신으로 선을 행하게 하소서. 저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 당신 왕국의 평화를 내려주시고 노을진 저녁 하늘을 바라보며 고요히 머리 숙여 당신께 감사드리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. 아멘.
주 예수님, 지난 밤을 무사히 보내고 새 아침을 맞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. 새벽부터 해질 때까지 당신 은총이 저는 물론 제 이웃과 친지들과 함께 하소서. 새롭게 시작한 하루 가운데 저를 모든 죄악에서 보호하시고 착한 의지와 바른 정신으로 선을 행하게 하소서. 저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 당신 왕국의 평화를 내려주시고 노을진 저녁 하늘을 바라보며 고요히 머리 숙여 당신께 감사드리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. 아멘. 주 예수님, 지난 밤을 무사히 보내고 새 아침을 맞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. 새벽부터 해질 때까지 당신 은총이 저는 물론 제 이웃과 친지들과 함께 하소서. 새롭게 시작한 하루 가운데 저를 모든 죄악에서 보호하시고 착한 의지와 바른 정신으로 선을 행하게 하소서. 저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 당신 왕국의 평화를 내려주시고 노을진 저녁 하늘을 바라보며 고요히 머리 숙여 당신께 감사드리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. 아멘. 주 예수님, 지난 밤을 무사히 보내고 새 아침을 맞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. 새벽부터 해질 때까지 당신 은총이 저는 물론 제 이웃과 친지들과 함께 하소서. 새롭게 시작한 하루 가운데 저를 모든 죄악에서 보호하시고 착한 의지와 바른 정신으로 선을 행하게 하소서. 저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 당신 왕국의 평화를 내려주시고 노을진 저녁 하늘을 바라보며 고요히 머리 숙여 당신께 감사드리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. 아멘.
주 예수님, 지난 밤을 무사히 보내고 새 아침을 맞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. 새벽부터 해질 때까지 당신 은총이 저는 물론 제 이웃과 친지들과 함께 하소서. 새롭게 시작한 하루 가운데 저를 모든 죄악에서 보호하시고 착한 의지와 바른 정신으로 선을 행하게 하소서. 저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 당신 왕국의 평화를 내려주시고 노을진 저녁 하늘을 바라보며 고요히 머리 숙여 당신께 감사드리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. 아멘. 주 예수님, 지난 밤을 무사히 보내고 새 아침을 맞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. 새벽부터 해질 때까지 당신 은총이 저는 물론 제 이웃과 친지들과 함께 하소서. 새롭게 시작한 하루 가운데 저를 모든 죄악에서 보호하시고 착한 의지와 바른 정신으로 선을 행하게 하소서. 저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 당신 왕국의 평화를 내려주시고 노을진 저녁 하늘을 바라보며 고요히 머리 숙여 당신께 감사드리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. 아멘. 주 예수님, 지난 밤을 무사히 보내고 새 아침을 맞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. 새벽부터 해질 때까지 당신 은총이 저는 물론 제 이웃과 친지들과 함께 하소서. 새롭게 시작한 하루 가운데 저를 모든 죄악에서 보호하시고 착한 의지와 바른 정신으로 선을 행하게 하소서. 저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 당신 왕국의 평화를 내려주시고 노을진 저녁 하늘을 바라보며 고요히 머리 숙여 당신께 감사드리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. 아멘.
주 예수님, 지난 밤을 무사히 보내고 새 아침을 맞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. 새벽부터 해질 때까지 당신 은총이 저는 물론 제 이웃과 친지들과 함께 하소서. 새롭게 시작한 하루 가운데 저를 모든 죄악에서 보호하시고 착한 의지와 바른 정신으로 선을 행하게 하소서. 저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 당신 왕국의 평화를 내려주시고 노을진 저녁 하늘을 바라보며 고요히 머리 숙여 당신께 감사드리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. 아멘.